카페 통해서 상담 의뢰가 들어왔는데 열심히 조사는 해오셨는데 너무 오류가 많아갖고 일단은 인터넷은 케이티 오백 메가를 쓰고 티비는 에센스, 티비가 월 만 사천 원 나오신대. 이거랑 이거랑 같이 쓰고 계시는데 티비 얼마큼 이렇게 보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베이직으로 낮추고 싶다. 낮은 티비로 낮추고 싶다는 거야. 어, 이거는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생각이고, 알아, 알아오신 거에 너무 많은 오류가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검증을 해서 뭐가 본인이 틀렸는지 아셔야 되니까 일단 의뢰인께서 주장하시는 게 있는데, 기본 요금이 사만 이천 원이래. 이분께서 오백 메가라고 했단 말이야. 할인율 이만 이천 원 뭘 받고 있대. 모르겠어. 요금 조정 육천 원은 아마 해지방어가 아닐까. 사은품을 받고 요금을 한 육천 원 정도 할인을 해주겠다, 이런 거를 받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이게 뭐 부가세 이천팔백 원까지 해서 명세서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월 만 육천팔백 원을 내고 있대. 근데 이제 내가 알기로는 생으로 만약에 처음 가입을 하거나 뭐 이랬을 때는 가입 시 요금에는 기본 요금이 삼만 사천백 원이야. 이 오백 메가가 팔천 원 정도 차이 나면 이게 기가 인터넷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고, 이분이 총액 결합 할인을 지금 받고 있어. 이 할인이 정확하게 이제 뭐가 뭔지는 안 나와 있으니까 총액 결합 할인 오천오백 원을 받고 티비 결합 할인 오천오백 원을 받고 있어. 원래 티비를 같이 하면은 티비 결합 할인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그렇게 해갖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만 삼천백 원을 나가는 게 맞아. 이 금액에서 이 금액을 빼면은 육천 얼마 되나? 육천삼백 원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명세서를 보잖아. 기본요금이 엄청 높고 막 무슨 할인 무슨 할인 약정 할인 뭔 할인 뭔 할인 해갖고 할인을 되게 많이 해주는 것처럼 해. 티비도 마찬가지야. 팩트로 딱 이제 삼 년 약정을 해서 가입해서 내가 딱 쓸 수 있는 요금 자체를 딱 알아보는 게 좋아. 그리고 할인은 되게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막상 육천삼백 원 차이잖아. 그냥 내 생각에는 그냥 해지방어 통해서 육천삼백 원 할인을 받지 않았을까. 되게 웃긴 게 하나가 있는데, 해지방어는 내가 전화를 해서 고객센터에다가 해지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 사람을 더 묶어두기 위해서 삼 년 약정 조건으로 상품권을 얼마를 주고 그리고 월 요금 얼마를 할인해 주겠다, 이런 조건으로 하는 게 해지방어야. 그러면 이번에, 이번에 삼 년 차에 한번 받았을 거 아니야. 그럼 약정을 끝나갖고 또 한 번 받을 거 아니야. 그럼 그때 상품권이랑 또 이거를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서 내가 추가적으로 더 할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만약 해지방어를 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내가 베이직으로 낮췄어도 이걸 다시 에센스로 올리는 조건을 아마 얘네가 붙일 거야. 그 조건으로 상품권이나 요금 할인 이런 걸 제시하겠지. 근데 너 그것도 있다.
얼마나?
응? 그러니까 돈을 일정 부분 받고 오백 메가 이상으로 해야 되는데 뭐 한 삼십만 원이든 사십만 원이든 뭐 오십만 원이든 이렇게 받고 약정 연장을 하는 게 있어. 어? 나 약정 연장해갖고 돈을 그렇게나 많이 준다고? 약정 연장은 고객센터나 이런 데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은 인터넷 업체 이런 거 있는데, 내가 너한테 약정 연장하라고 내가, 내가 고객이랑 상담할 때 들은 적 있어 없어? 한 번도 없지. 그래서 너 되게 생소하지? 이거 하면 뭐가 되는지 알아? 요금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정상화가 되면서 이게 없어져.
그리고 또 이게 있어. 반값 초이스인가? 약정 연장이랑 비슷한 건데 이거 우리가 보통 장기 할인이라고 하거든. 해제 방어할 때 받은 거. 가만히 있으면 안 해주고 내가 해지를 한다고 했을 때 상품권이랑 요금 할인을 이걸 동시에 해주는데 반값 초이스는 약정 연장이랑 비슷한 개념이야. 케이티에 있는 얘네들이 정해놓은 상품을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줘. 무료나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거 우회지. 그러니까 우회를 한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가 없어져. 근데 이거 잘 모른다. 우리가 지금 본 거는 이분은 그냥 인터넷으로 득을 보는 건 육천삼백 원이다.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명세서를 봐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원으로 핸드폰을 샀다고 하고 공시위약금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나한테 요금이 바뀌었을 때는 선택약정 금액을 계속 이걸 넣어. 그러니까 이거는 약정이 종료되고 나서 본인이 선택약정을 넣었을 때를 감안해 갖고 이 내용을 넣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중복될 수가 없거든, 공시랑 이거는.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냥 육만 구천 원짜리 쓰면서 총액결합 할인만 이렇게 받지 않을까. 이건 칠천삼백칠십 원이 맞아. 아유, 이건 내가 잘못 썼구나. 근데 크게 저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는 안 나. 그래서 내 생각에는 육만 구천 원을 써서 총액결합 할인 요만큼을 받아갖고 오만 구천칠백육십 원. 이건 맞아. 원래는 이렇게 되는 게 맞고, 그리고 티비가 만 사천 원이라 그랬잖아. 원래 원가는 만 육천오백 원짜리거든? 이것도 아마 티비를 상향하면서 할인을 받지 않았을까, 이천오백 원을. 근데 이분이 만약에 베이직으로 내리잖아. 베이직으로 내렸을 때 만 이천백 원이거든, 요금이. 지금 만 육천오백 원짜리를 이천오백 원 할인해서 만 사천 원에 보게 해주는데 내가 베이직으로 내려서 만 이천백 원으로 하게 되면은 뭐가 득일 것 같아. 근데 이천오백 원을 할인을 받아갖고 내가 이렇게 써도 괜찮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사람이 필요 없는 요금이란 말이야. 이 할인이 날라가더라도 나는 이걸 쓰는 게 맞다고 봐. 아니면은 이번에 해지방어를 할 때 티비 금액을 좀 더 조정을 받아갖고 베이직 요금으로 에센스를 쓰게 해준다면 내가 모르겠어. 지금 파이브지 심플을 쓰고 있잖아. 얼마 전에 내 영상을 본 것 같아. 그래서 엘티이 육구로 바꾸고 싶대. 얘가 베이스 회선이 되고 이거를 결합하면은 프리미엄 가족 결합을 받지 않을까. 요 할인은 본인은 그대로 받고 요 할인은 그대로 받고 요거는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 정말 잘못됐어. 이건 상품에 대해서 모르시는 거야. 지금 기준으로 육만 구천 원 이상 써야 돼. 엘티이 육만 구천 원 이상 써야 돼. 그러면은 얘는 이 할인은 총액결합 할인은 깎여. 얘는 오천오백 원으로 깎이고 파이브지 슬림도 오만 오천오백오십 원이 아니라 오만 오천 원이야. 이것도 좀 뭔가 잘못됐어. 그래서 파이브지 슬림이 육구로 올려야 돼, 상품을. 그러면은 이 총액결합 할인이 칠천삼백칠십 원이 아니라 마이너스 만 칠천이백오십 원이 돼. 그럼 할인이 확 올라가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할인 줄었지. 그러니까 이거에 맞춰서 그냥 상품 쓰는 사람인데 굳이 내가 그 프리미엄 할인 이십오 퍼센트 더 받겠다고 올릴 이유는 없다는 거지. 만약에 이쪽 집안 사람이나 이쪽 집안 사람이 육만 구천 원짜리 요금 이상을 쓰는 사람들이 십일월 내에 결합할 사람들이 있어. 뭐 한 다섯 명까지 있어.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단 이 두 명을 놓고 프리미엄 가족 결합을 해갖고 배우자의 요금을 상승시킬 이유가 전혀 없다. 오히려 한 팔천 원 가까이 요금을 더 내야 돼. 그래서 결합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면 이걸 잘 몰라. 다시 조사를 해와야겠지. 일단은 엘티이 육구로 먼저 바꾸는 게 무조건 맞아. 왜냐면 이건 이번 달 내를 제외하고서 기회가 없어. 배우자를 엘티이 육구로 바꿀지는 고민을 해봐야겠지. 차라리 뭐 십 기가 쓰잖아. 아니 그러면 그냥 알뜰폰 칠 기가짜리 써갖고 어? 뭐 한 삼 기가 덜 쓰면 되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만 칠천이백오십 원짜리로 나중에 바꿀 수 있잖아. 어, 나중에 바꿀 수 있잖아. 그리고 나중에 인터넷도 바꿀 수 있고. 그래서 조사가 잘못됐다. 어, 일단은 무조건 본인은 일단 엘티이 육구로 바꿔라. 이거는 손해될 게 없다. 배우자의 요금을 상승을 시켜갖고 내가 한 달에 한 팔천 원 돈을 더 낼 건지 이런 모험을 걸 건지 알아보고, 이번에 해지방어 조건이 얼마가 되는지 봐야 돼. 만약에 해지방어를 했을 때 요금 조정을 좀 더 해주고 이 에센스를 베이직 요금에 볼 수 있게 해준다든지. 근데 너는 이게 혜택이라고 생각해? 혜택이 아니라고 생각해? 이거는 혜택에서 배제시켜야 돼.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 옛날에 내가 백 메가를 썼어. 그 에스케이 쪽에서 나한테 일 년 연장 조건으로 상품권 내가 한 이십칠만 원인가 받았을 거야. 내가 방어를 두 번 해서. 그리고 거기다가 얘네들이 백 메가짜리를 오백 메가짜리로 승급을 시켜주고, 내가 와이파이를 안 썼는데 걔네가 와이파이를 넣어주고 티비 상품을 채널 많은 걸로 올려줬어. 정확하죠. 난 어차피 백 메가만 필요한 사람이잖아. 오백 메가를 줬어도 난 이걸 혜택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 인터넷도 혜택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어. 어, 근데 만약에 이제 일 년이 딱 약정이 지났지. 일 년 약정 지나고 나서 요금은 백 메가로 나오잖아. 근데 나는 다른 상품을 백 메가를 써도 되거든. 그 해지하려고 내가 전화를 하니까 다른 회사 상품을 쓰면 본인이 어차피 한 달에 요금을 더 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내 입장에서는 그 오백 메가라는 상품이 혜택이 아니었어. 난 다른 회사 상품 백 메가 쓸 거다. 니네가 그거 올려줬지 내가 오백 메가를 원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바로 해지방어를 나한테 포기를 하더라고. 안 하더라고, 이 년 차에. 그 이유는 뭐냐면 얘네는 이게 다 스킬이야. 높은 인터넷을 지금 요금과 동일하게 해주, 하게 해줄 테니까 그대로 쓰세요. 근데 이제 내가 정확한 신념을 갖고 있으면 상관이 없어. 근데 이분은 오백 메가는 무조건 필요하잖아, 인터넷이. 그러니까 이거는 중심으로 놓고 가되 티비 상품을 낮춘다고 이걸 혜택으로 계산하면 안 된다는 거지. 왜냐면 그냥 본인이 낮춰도 그만인 거니까 이거는. 이렇게 협상을 치잖아? 나중에 내가 고객센터를 통해서 요금을 낮춘, 티비 요금을 낮춘다고 요금이 낮아지지가 않는다. 요금은 동결돼. 그러니까 걔네가 그래. 어, 요금 어차피 똑같은데 그대로 보셔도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 본인이 직접 필요한 게 뭔지, 본인이 잘못 알고, 알고 있는 정보에서 몸을 고쳐야 될지 이걸 알아야 돼. 이분은 지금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아볼게. 본인이 해지방어를 통해서 추가적인 요금 할인과 내가 받을 수 있는 상품권이 얼마인가. 아까 전처럼 티비 상품을 베이직 요금으로 쓰게 해주겠다는 거는 그거는 일단 본인 혜택이라고 판단을 안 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오백 메가에서 기가로 올려줄 테니까 동일 요금이 나오게 해주겠다, 이건 혜택이 아닌 거라고 기본적으로 판단을 하고, 만약에 그런 거를 제시했을 때는 내가 받는 상품권이 얼마인지를 먼저 파악해야 돼. 그리고 그런 것들은 아까 전에 장기 할인 형태로 이 다음에 내가 인터넷을 바꿀 때 아마 명세서에 찍혀 있을 거야. 내가 일 기가 상품에 맞춰지는 거야. 나, 나도 모르게. 어, 나도 모르게 상향이 되는 거야. 근데 내 멘탈이 어, 오백 메가에 난 제일 낮은 인터넷으로 타사 비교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아내분이 요금 상승을 하면서까지 프리미엄 가족 결합을 받을 건지 이걸 판단해야 돼. 이거는 팔천 원 이상 요금이 상승한다고 했어. 그럼 오히려 과금이 된다는 거지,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쓰잖아? 아내분은 앞으로 계속 무제한만 써야 돼. 습관이 된다는 거야. 아니 괜히 통신사에서 할인을 더 많이 해주면서 높은 상품을 쓰게 하는 게 아니야. 그 수준으로 맞추는 거야. 옛, 옛날에는 아껴서 쓰다가 이제 그런 습관이 없어지잖아? 그러면 다시 아껴서 쓰라 그러면 사람들이 못 써. 그래서 육 개월 육만 구천 원 쓰세요. 뭘 쓰세요. 특히 청소년들한테 그게 되게 안 좋아. 다른 가족 중 우리 집과 그러니까 처가 본가랑 처가 쪽에서 결합할 케이티 육구 요금이 있는지, 이거는 십이월 일일 전 다 결합해서 확인해야겠지. 왜냐면 삼십 일부터는 육구 요금은 안 된다. 칠만 칠천 원 요금 이상이다. 이거랑 비교군이 있어야겠지. 그럼 엘지유 플러스 오백 메가 인터넷에 티비, 이거 월 요금과 월 요금이 있고 사은품이 나오겠지. 이게 얼마냐면 베이직 티비로 했을 때 이게 사만 사천 원이야. 어, 사은품이 있잖아. 사은품은 본사 최대 가이드가 사십칠만 원이야. 근데 여기에 현금 사십사에 상품권 삼만 원. 근데 이걸 하게 되면은 설치비도 삼만 팔천오백 원이 들어. 이런 것도 계산해줘야 되는 게 맞아. 왜냐면 내가 케이티 유지에스 설치비 같은 게 없잖아. 여기에 추가 혜택이 있어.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는 이제 본인이 연구를 해야 되는 거고, 방법이 있겠지만. 그리고 리브엠을 가입해. 이건 우리가 가입할 수 없는 거야. 리브엠을 하면 이만 오천구백 원에 무제한 요금을 쓸 수가 있지, 이 년 동안. 이거랑 얘랑 결합하면은 얘가 구천구백 원 할인이 돼. 어, 오백 메가니까. 그러면은 얘는 삼만 사천백 원을 내는 거야. 이거는 무슨 저기 없이, 그 약정 없이 이만 오천구백 원에 쓸 수가 있는 거고, 이 년간. 그리고 사모님은 만 칠천오백 원에 알뜰 유심을 쓰잖아. 어, 만약에 이제 하면 이건 대신에 기간은 줄어들겠지. 칠 기가 플러스 일 엠비피에스. 지금 쓰는 것보다 삼 기가 적어. 근데 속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충분히 적응하실 거야. 그러니까 요금이 지금 인터넷은 조금 올라갈지 몰라도 지금 이거 떨어지지, 이거 떨어지지. 이거는 사은품이 육 개월마다 있어. 아, 육 개월마다 그냥 보수적으로 잡아갖고 한 팔만 원 잡을게. 그러면은 삼 년이면은 육 개월마다 받는 이 사은품 있잖아. 인터넷에서 사십칠만 원 이상 주면 불법이잖아. 근데 알뜰폰 가입하지. 이거 여기다 더해서 준다고 누가 알아?
내가 그냥 알뜰폰 사은품 많이 준다는데 누가 그럼 합법적으로 이것까지 다 받을 수 있겠지. 얘랑 얘랑 더해갖고. 그러면 지금 이분은 요금도 비약적으로 낮출 수가 있, 있으면서 약정에 따로 얽매이지 않고, 그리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사은품들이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전부 다 포기하고 이렇게 할 건지, 이거를 그냥 사은품 제외하고 요금만 제, 계산하면 칠만 칠천오백 원이야. 근데 여기에 이 사은품, 이 사은품, 이 사은품까지 지금 다 있다는 거지. 내가 만약에 가족 통신비를 계획을 해. 내가 바뀌었을 때 얼마까지 내가 원하는 상품을 내가 다른, 다른 통신사로 내가 알뜰유심이랑 같이 이렇게 바뀌었을 때 내가 그걸 얼마의 요금으로 쓸 수 있는지를 먼저 세팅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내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하고 이렇게 하면은 내가 지금 현재 쓰고, 있- 쓰고 있는 게 이거랑 내가 비빌 수 있는가를 보는 거야. 이해했어?